오늘은 브리즈번으로 가는 날입니다. 시드니 첫 번째 숙소 안녕. 지원이가 갇혔습니다. 이거 올까?
딴딴딴딴 따단딴딴딴.
지원아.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에서 만든 쌀국수. 두 번째 숙소 첫 번째 방이고요. 부엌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있고 두 번째 방. 와. 그리고 세 번째 방. 아, 화장실.
야, 너무 좋다.
와!
야, 하드 스미스 구독하자.
아, 근데 테라스 레전드다. 브리즈번 시티입니다. 오늘은 코리안 바베큐 집에 가서 삼겹살을 먹고
스미스 부두에 가서 구경을 한 다음에 루프탑 바에 갈 거예요. 안녕.
이대로다. 호주는 지금이 벚꽃 시즌이네요. 와, 브리즈번 너무 예뻐요.
신납니다. 외국인도 생각보다 많네요.
근데 진짜 호주 진짜 얍삽한 게 것 같아요. 엄마 잘 먹을게요, 어머니. 행복하지 않은데? 잘 먹겠습니다.
여기서 맛있게 먹었어요.
왜? 지원아.
가는 데 아니야. 근데 여기 가도 좋아, 난.
근데 좀 더 가볼까?
정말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짜잔. 이렇게 많고 여기 앞에는 강이 있어.
인터셉트.
와.
갈아타고 1시간 걸려서 1시간 10분 걸려서.
하나 보고 근처에서 점심 먹고 사우스뱅크 가는 거야? 근데 그 공원 근처에는
고구마 튀김이 나왔습니다. 저희의 beer이 나왔어요. 얘들아 짠! 이거 너가 한
10시 반에
이틀.
이틀.
이틀 아님. 야, 나은이 제일 긴 거 뽑아봐. <laughs> 야, 뽑아봐봐.
야, 누가 제일 난 이쪽은 고맙다.
어.
아 뜨거워.
얘들아, 잘 먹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맛있게 먹자. 아, 너무 맛있어. 워타멜론 700. 와, 이거?
아, 피자 너무 맛있겠다.
동영상 찍고 있어. 그런 것도 들어가?
응.
브이로그에?
응. 어, 맛이 보통이다.
맛이 뭐?
다르다 이러면서.
아, 근데 나 그 영상 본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먹잖아. 여기 이렇게 배경 지원 한 번만 나와.
시드니 테라스에서 라면. 아, 브리즈번. 오늘은 한석봉 머리를 해봤습니다.
들어가라.
코알라 공원에 왔습니다.
어, 움직인다.
여기 뭐 별로. 나 그 브리즈번 거리 걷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찍었어요, 그냥.
응, 잠깐만. 너무 피곤해서 나가고 있어요.
리버사이드 카페.
좋네요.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멍 때리니까 진짜 좋다.
맞네, 여기.
야, 발만 담그면 안 되나? 따라.
근데 지금 굉장히 막히니까 그럼 또 그렇게 커피비가 오르겠네.
내 말이.
근데
아. 여기 다 씀. 오늘 저녁 스테이크 구이입니다. 응. 돈이 다 떨어져서 숙소에서 해먹기로 한 것이 1,000원이에요. 진짜 무겁거든요. 진짜 큽니다. 맛있게 먹으세요.
와, 인물 사진으로 찍으니까 잘.
얘들아, 안전하게 지금처럼 짠. <laughs> 진짜 내 자리.
치는데 밖에서
응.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 모닝커피를 get하러 갑니다.
모닝커피 슈가
좋단 말이지.
맞아. 근데 나 진짜 아침에 커피 사러 가야지 가고 싶다 이 생각했는데 마침 오늘 가네.
어어어.
그럼 그건 알바생 필수 아니야?
어, 알바생 실수지. 오늘은 어디 갑니까, 지원씨?
오늘은 은하수 보러.
저희는 은하수 투어를 가요. 오늘 처음으로 가이드에게 맡기는 여행인데 뭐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저 햇반에 생겼으니까 말 많이 걸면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Thank you.
이거
그래.
너무 귀여워.
아,
그니까.
아, 진짜 야, 이거 200만 원 될 뻔했다. 이.
연기직. 아.
꽃들도 크다 다.
일하는 그런 회사원들 같은 경우 6시나 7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1850년대에 있었던 그 골드러시 때 네, 그런 용도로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
무섭게 생겼다.
아, 다 침 뱉는다, 막 그러고.
와, 진짜 크다. 와, 진짜. 저는 명소라고 해서 섰습니다. 근데 되게 넓네요.
아니, 아무리는 왜 자꾸 그러면서 오냐. 시작. 영주공원 바비큐장을 만들어.
네? 몸이?
다들 바베큐 먹고 있을 거야. 아, 저기서 하라고? 응. 아니, 혼자 준비하시네.
노래가 멈췄는데? 둘이 안
할 수 있어.
배식을 하겠습니다.
힘든가요?
이게 가장 중요한 시간이고 한 조각 올린 다음에 이 야채를 또 이 야채가 또 맛있어요. 같이 드셔보시면. 그래가지고 여기 취향에 맞.
마지막 투어 장소인 전망대에 왔습니다.
이거 뭐야? 약간 신전 같이 생겼어. 나 성화봉송. 다시 해보자.
어?
무겁지?